와, 터지겠다. 숨이 안 쉬어진다. 원래 좀 작게 맞추긴 했어. 아, 그때도 숨이 안 쉬어졌어. 내가 아, 무조건 여유있게 여유있게 막 이렇게 해달라.
핏이 딱 나와야지 예쁘니까.
한 번 쓰고 버리면 아깝잖아.
아저씨 그대로 유지하면 되지 평생.
결혼할 때 몸무게를 유지하는 사람이 어딨어?
여기?
오늘은 만삭사진!
경주에.
지! 렁렁렁렁렁.
면?
뭐야? 아,
안 먹을 거야?
안 먹어.
먹어.
안 먹어.
먹어.
어, 그냥 먹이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살찌지.
한번 먹어봐. 승질나게 하지 마. 클럽 같은 데인데 풀장이 있었거든.
어.
막 속옷 입고 찍은 사진이거든.
음.
<laughs> 처음 입었어.
자기도 속옷만 입었어?
아니 근데 물속에 다 들어가 있어서 안 보여.
사진에 안 보인다 이거지?
어, 사진.
속옷만 입고 가는 클럽이야?
아니, 그냥 이제 술이 되니까 풀장이 있는데 다들 속옷만 입고 뛰어드는 거야.
어. 아, 자기도 그랬어? 티팬티 입었어? <laughs>
입었으면 안 벗었지. 다행히 속옷 깔끔한 거 입고 있어가지고.
아, 메이커 입고 있었어?
<laughs> 어, 그래서 그래서 다행이었네.
아, 에, 훌렁.
어, 아, 맞아. 왜 어디 찢어지고 막 이런 거였으면.
거봐.
<laughs> 어, 그러면 안 벗지.
보풀 일어나고 이러면은.
어, 난 괜찮아.
아, 나 수영 못해.
이러면서. 응.
<laughs>
응. 난자 기증하러 간대.
어우, 와우.
Egg donation 하러 간대. 근데 그거 한번 가면은 삼 주 동안 어쨌든 비행기 값이랑 숙소비 다 나오고 팔백만 원 준대.
어,
짱이지, 자기야.
와우. 아니, 난자 기증을 많이들 하나?
우리나라 인식으로는 아니래. 내 난자를? 내 애가 어디선가 태어나서 살고 있, 있을 텐데 난 모르는 일이니까. 미국이나 유럽이나 이런 데는 관대하니까. 좀 오픈돼 있으니까.
아, 불임 여성들을 위해서 이렇게 도네이션 하는 거는 좋잖아.
응, 응.
팔백 준다 그러면 나도 하겠다.
어, 나도 어, 나쁘진 않은데?
그러니까.
어, 뭐. <laughs> 우리나라에선 불법 아닌가? 돈 안 받고 기증이면 몰라도?
근데 정자 살 사람 없나?
정, 정자는
그런 사람 여기 없어? 없으면 됐어.
정자는 되게 많이 기증하려고 그럴걸?
<laughs> 남자들 일주일에 한 번씩 <laughs> 도네이션 하겠다.
어, 애를 무조건 낳아야 되는 건 아니잖아. 누구나 마음은 생각할 수 있잖아. 낳고야 말겠어, 기필코 이런 건 아니지. <laughs> 나도 마음 같아서는 애들 다섯 명 갖고 싶어. 어, 아니 뻥이야.
난 노력할 수 있는데.
아니, 나 절대 안 갖고 싶어.
<laughs> 열심히 할게.
<laughs> 아, 나 싫어.
근데 <laughs>
아, 싫어. 삼 분 정도만 있으면 도착해요.
네. 어, 어머니 어디쯤이세요? 막 이러면, 어머니? 굉장히 불편해.
<laughs> 금이 친구들이 자기 뭐라고 부를 거야?
<laughs> 이모, 이모 이러지.
아줌마 이러지. 뭘 이모 그래, 아줌마라 그러지.
아니, 친한 애들 이모 그래.
아, 친구 엄마한테 이모라고 그러는 사람이 어딨어.
어, 진짜 그래. 누구 엄마? 막 이러고.
난 단 한 번도 어, 네 안녕하세요 아줌마 이러는데.
근데 아줌마, 아줌마도 괜찮다니까. 근데 내가 어머니라는 사실이 별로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니까.
<laughs>
이번에, 어, 아버님! <laughs> 받아들여져?
어, 어, 예. 그만. 밖에서 삼촌이라 그랬지? <laughs> 도착!
뭐래?
오늘 뭐 하러 오셨나요?
안 알려줌.
힌트 좀 주세요.
비밀이야.
화장하셨나요? 머리도 하셨나요? <laughs> 예쁘시네요. 남자 메이크업은 왜 안 해주는가? 돈 내야 되는구나. 조명이 좋네요 여기. <laughs> 웃으세요. 웃으세요. 여신. <laughs> 와우. 섹시 스타일. 아, 이 조명 너무 좋다. 음. 아, 저 독사진이에요? <laughs>
거울을 보고 쓰시면 되는 거예요. 그렇죠. 네, 좋아요. 그렇죠. 한번 보시고 반대쪽 보시고 치는 보시고 반대 지금도 하셔야지. 그렇죠. 그렇죠.
아, 감사합니다. 네.
오빠 하셨어?
<laughs>
아, 오빠.
되게 잘 만드셨네요.
모델들이 좋아서 아빠도 옷 되게 이쁘게 입고 오셨네요.
신경 좀 썼습니다.
많이 티나요.
에, 와.
<laughs> 근데 아빠는 연정훈 닮았네요.
내 연정훈 닮았네.
어, 한가인이 어딨지? <laughs> 한채영 닮았다는 소리 들으시죠?
하지 마.
어,
다음에 일 절만
<laughs>
그
해.
그죠 그죠. 네, 한채영.
눈매랑 이런 데가 이목구비가 큰.
<laughs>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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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아니라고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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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
지금 김밥 묻었어.
구사사구 싸다구. 원본은 안 사는 걸로. 아예 이럴 때는 촬영을 할 때 그 카메라에 있는 칩을 제가 제공하겠습니다 한 다음에 그걸로 찍어달라고 하는 거죠.
아. 안 된다 그러지, 당연히.
아, 왜? 아, 싫어요. <laughs> 사셔야. 아니, 원본을 왜 사? 내놔 빨리. 가서 할까?
내 사, 내 사진 찍었는데 왜 내가 원본.
아, 초상권 침해로 신고할 거라고.
<laughs>
<laughs> 원본을 삼십만 원 받으면 어떡하냐고.
아이, 당연히 포함돼야 되잖아. 촬영비는 촬영비로 따로 받고 원본값은 원본값으로 따로 받는 게 너무 이상하대. 이벤트로 남는 거야.